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육일 김제 아름다운 장로교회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통치하심. 사실은 기도와 하나님의 일하심인데 하나님의 통치하심. 어, 박수일 작가분이 지은 그 청춘보다 푸르게, 삶보다 짙게라는 책에 보면은 본문 중에 늙어서도 꿈을 꿀 수 있다면, 어둠을 밝히려는 소망을 잃지 않는다면, 늙어간다는 것은 기쁨과 설렘의 골짜기로 들어가는 일이 될 것이다. 흰머리가 되는 것은 누구나 맞이하는 공평한 도리이다. 늙음은 육체의 힘을 약하게 하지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삶의 여유를 가져다 준다. 늙어서야 인간은 비로소 관대함과 인자함의 덕목을 갖게 된다. 늙음은 낡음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늙어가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노인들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지 한 해 한 해 늙어가는데 어떻게 보면은 또 가을이잖아요. 그 떨어지는 또 낙엽과 단풍을 보면서 아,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드신 분들이 자칫 우울증이나 외로움 가운데 있지 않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저는 이제, 어, 이 책을 통해서 늙어서도 꿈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한다. 꿈이 있는 사람이면 어둠을 밝히려는 소망을 잃지 않는다면, 어떤가 어둠을 갖다가 밝은 일로 이렇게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는 일, 뭐 큰 일이 아니고 내 삶 속에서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큰 일을 맡기더라도 그러한 늙었다고 뒷방에 있거나 어, 중심되는 곳에서 이렇게 가장자리로 밀려나 있다. 내가 늙어서 무엇을 하겠느냐. 이게 힘도 없고 어, 같이 함께하는 사람들 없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좌절감과 때로는 그냥 힘이 빠져서 있을 수도 있지만 꿈이 있다면, 아직도 나에게 꿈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 밝힐 수 있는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수 있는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 모세는 백이십 세가 되었는데도 눈이 흐려지지 않다, 않았다겠어요. 그 얘기는 몸이 노쇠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아니고 육체는 쇠잔해졌어도 영적인 기백과 하나님 앞에 자세와 영적인 통찰력이 꿋꿋하게 계속 하나님 앞에 서 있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삶의 여유를 가진 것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쪽으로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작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통치하심, 다윗에 대해서 계속 나오는데 다윗이 지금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궁전에서 쫓겨나서 멀리 떠나가는 암담한 생활, 왕궁에서 다시 광야길로 피난길로 가는 상황이 오는 본문입니다. 먼저 저는 이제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것이 사무엘하 육 장에서 보면은 웃사의 죽음이 나오고 칠 장에서 보면은 내가 나는 다윗은 아름다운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은 법궤는 저 텐트에 있으니 아름다운 성전을 멋있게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하나님의 법궤를 안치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 우리 다윗 왕조를 정통성 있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웃사의 죽음이 나오죠. 수레로 고핫 자손의 어깨에 메워서 이렇게 법궤를 운반을 해야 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법궤를 빼앗았죠. 승, 그들이 승리함으로 인해서 수레로 옮기를 보고 그들의 관습을 보니까 너무 편리하고 좋거든요. 이방인들의 문화를 따랐어요.
일의 효율성을 먼저 본 거예요. 왜 이렇게 무겁게 그거를 메고 꼭 굳이 하나님도 이렇게 빨리 일 처리하는 거 좋아하시지, 느긋하게 그냥 어렵게 어깨에 매서 하나님 방식대로 꼭 고지식하게 이렇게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쳐준 대로 그렇게 하길 원해서 웃사를 죽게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배운 것은, 아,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의 말씀, 법궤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말씀을 경홀히 여긴, 여긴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또 한 가지, 자기는 궁전의 아름다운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여전히 비 맞으면서 바람 불면 흘리면서 고정된 건물 안에 이렇게 있지 않아서 다윗이 보기에 민망하기도 했죠. 하기도 했지만 백성들이 좀 더 이렇게 좀 예배 볼 수 있도록 갖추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해요? 너 왜 내 집을 걱정하느냐? 나는 집이 필요치가 않다. 더 다윗의 집, 너의 왕조를 굳건히 하는 것이 바로 내 집이다. 근데 선지자 나단도 왕의 마음에 허락하는 대로 허라고, 당신의 마음에 드는 대로 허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묻지도 않고 하죠. 어쨌든 밖에 전쟁도 잘하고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광야 생활에서도 군사로 사울한테 쫓겨다닌 이유가 뭐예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해서 전쟁에서 계속 승리하고 인기가 치솟으니까 사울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그가 이제 이룰 것은 이 나라와 왕위밖에는 내줄 것이 없구나. 자기 입지가 흔들렸어요. 백성들이 다 그쪽으로 가는 것 같아. 시기 질투에 넘어졌어. 다윗을 인정하는 게 아니고 경쟁자로서 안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을 백성들을 잘 치리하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밖의 일을 잘 성취한 성공한 리더자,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다윗과 밧세바 사건을 해서 왕이 되고 나서 왕궁에서 전쟁에서 출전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시간이 남겠죠. 어슬렁 어슬렁 거리다가 어떤 여인을 보고 자기 아내를 삼고 충신 우리아의 아내인데 자기 충신을 전쟁에, 극렬한 전쟁의 싸움터에 선발 장군으로 내세워라 해서 그를 죽이고 그거를 숨기고 결국은 회개하고 용서를 받긴 하졌지만 죄의 씨앗이 이미 뿌려졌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가정이 무너집니다. 자녀들로 인해서 여러 아내를 두었고 또 이복 동생들, 형제들이 쭉 있는 가운데 시기 다툼, 왕권 경쟁도 있을 것이고 서로 잘난 체는 것도 있을 것이고 서로 다윗의 사랑을 받으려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으려고 어, 나쁜 짓도 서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암논과 첫째 왕 암논과 다말 사건에서 보듯이 다윗은 밖의 일을 잘 성취했을지 모르지만 자기 집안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왜? 아버지가 밧세바와의 간통 사건, 이 사건을 인해서 아버지의 권위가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다윗의 말을 겉으로는 순종했을지 모르지만 내면적인 진적인 진정한 마음속에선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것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암논이 아버지를 속였어요. 다말을 보내서 나의 음식을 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의 사랑을 잘못 이용해서 다윗의 권위를 무너뜨렸어요. 또한 다말도 자기 채색 옷을 찢고 처녀로서 이걸 찢고 죄를 무릅쓰고 했는데 자기 아픔을 알렸는데도 다윗은 거기에 대해서 화만 냈지 합당하게 처리하지 않았어요. 이러한 궁전 분위기를 보고 압살롬은 이 얘기 해봤자 소용없구나. 아버지가 공명과 공평과 정의로서 나라를 다스리지 않는데 상줄 사람한테 상주고 벌줄 사람에 벌주고 상벌을 정확하지 않, 하지 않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한테 얘기해봐야 제대로 이 일이 송사되어서 해결되기는 틀렸다. 아버지한테 하느니 차라리 내가 기회를 엿보아서 지금은 잘잘못을 하지 않고 내가 반드시 복수하리라 하고 나중에 몇 년 후에 왕자들을 초대해서 아버지의 허락을 받고 초대해서 왕자들을 다 죽이지 않고 암논을 죽입니다. 결국은 아버지의 권위가 무너지니까 이 내부적인 것, 외적으로 많은 걸 성취하고 왕이 되었지만 다음 정권 지도자로서의 왕자들로서의 자녀들과 아버지와의 관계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영적 권위가 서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이 일이 다윗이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집안을 다스리지 않음으로 인해서 압살롬의 반란 사건을 제공하는 빌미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런, 그러한 가운데 오늘 다윗이 이제 왕궁에서 벗어나서 광야길, 피난길을 예루살렘 성전에 떠나서 하는 가운데 이제 다윗이 조금 정신을 차립니다. 왕궁에 있을 때는 정신을 못 차렸어요. 권력에 취해서 누리고 싶은 욕망에 공평과 정의로 하지 않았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는 더 오히려 엄격한 잣대를 지어서 하나님의 법대로 치료할 수 있도록 하고, 백성들에게 공정한 법을 집행하고, 때로는 법보다는 긍휼로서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이렇게 아버지의 마음으로서 지도자로 했어야 하는데, 다윗은 백성들이나 전쟁을 잘 승리했을지 모르겠지만 자녀 문제에 있어서 공정하게 처리하지 않았어요. 이것이 다윗의 왕권이 무너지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피난길로 갑니다. 그런데 오늘 어, 제사장 사독이 있어요. 사독. 사독이 다윗을 따라 나서요. 같이 가려고. 그런데 다윗 왕이 너는 선견자가 이십칠 절에 보면은 선견자, 선지자가 아니냐. 너는 네 두 아들 아히마아스 아비아달 데리고 요나단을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내가 너희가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라 하니라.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법궤를 가지고 가야 이 왕권의 정통성이 유지가 됩니다. 지금 다 압살롬 쪽이 더 세력이 우세한 것 같아요. 그러한 자기가 불리한 상황인데도 법궤에도 함께하고 제사장 같이 가야 그나마 남아있는 백성이 잘 따를 것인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고 예루살렘 궁전에 제사장과 법궤를 안치하고 그냥 돌을 돌려보냅니다. 왜? 이스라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개인적인 왕의 전유물로 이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다윗의 위대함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감람산길 삼십 절에 보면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감람산길 익숙하지 않아요? 신약에 보면 예수님이 어디로 올라가요? 감람산으로 가서 기도하죠. 감람산은 가서 올라가는데 다윗이 거기를 맨발로 그가 머리를 가리고 나의 머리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권자가 되지 아니었습니다. 내가 그걸 잊어버렸어요. 그걸 곱씹으면서 맨발로 죄를 지었으면서 함께하는 백성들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하나님이 나의 머리이신데 내가 머리가 되려겠습니다. 회개하면서 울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도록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배신한 사람 가운데 모략자, 이스라엘에서 가장 지략이 뛰어난 아히도벨도 그들과 함께 있습니다 하는 안 좋은 소식을 들려줍니다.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은 낙심했을 것입니다. 내 신하 중에 가장 지략이 뛰어난 사람이 압살롬, 내 아들 정적과 함께하다니 이 전쟁은 끝났구나. 보나마나 내가 싸우지도 않을 거지만 내가 패자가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을지 모르지만 그러하다 할지라도 다윗은 여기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다시 붙잡습니다. 혼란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아히도벨의 뛰어난 모략을 하더라도 그것이 수포로 돌아가게 하시옵소서. 어떻게? 하나님이 개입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어떻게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 일을 막아주십시오. 이제는 하나님이 직접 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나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기도하고 있는데 삼십이 절에 다윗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 계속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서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으러 온지라. 다윗의 친구인 아렉 사람 후새가 다윗을 만나러 옵니다. 그런데 그 몰골이 어땠냐면은 모든 상황을 알고 마음을 찢은 거예요. 너무 분하고 원통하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나의 친구인 왕이시여 다윗이여, 어떻게 오늘 그냥 장군도 아니고 아들이 아들이 어떻게 아버지를 치려고 일어납니까? 너무나 원통해서 일어났어요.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너무나 원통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죄인이구나, 뭘 잘못했구나. 다윗을 또 긍휼히 여기고 하나님을 내 손길을 이렇게 바라면서 후새 동안 다윗을 맞으러 옵니다. 왕이시여 위로하러 옵니다. 신기하잖아요? 기도했는데 아히도벨, 사실은 아히도벨도 옆에 있으면 좋겠죠. 아히도벨이. 근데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하는 걸 보고 낙심해서 하나님한테 그의 모략이 수포로 들어가게 기도하십시오 했더니 후새가 갑자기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줍니다. 이 후새는 모르겠어요. 이분도 모략이 뛰어나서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히도벨의 당신은 후새 친구여, 당신은 나와 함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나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예루살렘 궁전으로 돌아가서 이 아히도벨의 모략이 성공하지 못하도록 당신은 거기 가서 지략을 이렇게 하십시오. 압살롬에게 마음을 아히도벨의 전략을 따르지 말고 당신의 지략을 따르도록 당신은 그렇게 모략을 쓰십시오. 그렇게 중요한 지시를 내립니다. 그런데 너 당신 혼자 하지 마시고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과 같이 먼저 보냈으니까 셋이 연합전사를 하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거기서 일어난 일을 나한테 보고하게 해라. 나는 예루살렘 떠나서 있으니까 안의 상황을 알아야 되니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기도하고 하나님의 개입이 있고 그래서 계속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한 후에 다윗은 움직였어요. 하나님이 함께하신 가운데 준비를 했어요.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자기하고 함께 해야 될지 아니면 적진 예루살렘 궁전에 보내야 할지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긴밀하게 이렇게 연락을 서로 주고받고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후새가 다윗의 삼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가 듣는 모든 것을 그들 편에 내게 소식을 알릴지나 하고 다윗의 친구 후새가 곧 성읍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들어가고 압살롬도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더라. 나중 이제 십육 장에 나오는데 어떤 일이 나면 아히도벨은 아주 좋은 지략을 해요. 압살롬한테 뭐라고 하냐면 전면적으로 싸워서는 안 됩니다. 아직도 다윗은 왕이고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또 적군으로 변할 수도 있고 이 싸움을 만만하게 보지 마십시오. 기습작전을 통해서 백성들 다치지 않고 다윗만 싹 제거하면 됩니다. 아주 굉장히 뛰어난 지략을 이렇게 압살롬 그 지도자한테 이 얘기를 해요. 그걸 다 좋게 얘기해요. 그런데 압살롬이 어떻게 하냐면은 후새, 너의 의견도 듣고 싶다 하는데 후새는 그 얘기를 듣고 큰일 났다 싶었지만 그거를 다시 돌려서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가 앞, 다윗과 함께하는 용사들은 너무나 용맹해서 자칫 이 일은 좋지 않은 전략입니다.
당신은 전면적으로 싸워주십시오. 우리가 새도 많고 그런데 그렇게 해서 확실하게 이기십시오. 그렇게 위험한 전략을 쓰지 마십시오. 그렇게 거꾸로 얘기합니다. 사실은. 그렇게 해서 압살롬이 후새의 의견을 듣게 만듭니다. 근데 압살롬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머리가 아주 길었어요. 그래서 나뭇가지에 걸려서 결국은 요압이 찔러서 죽여요. 머리가 긴다는 건 뭐냐면은 감기도 쉽지 않고 관리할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백성들이 나를 보고 나의 외적인 걸 보고 나를 따르게 하려고. 박사학위, 박박사학위 따면은 뭐 나를 따르게 하잖아요. 또 사회적으로 중요한 자리, 권력의 중심, 멋있는 옷, 의전을 멋있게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밖의 것을 보고 외모를 보고 따르기도 합니다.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압살롬이 그러했기 때문에 후새의 의견을 따른 것입니다. 냉정하게 생각, 하나님의 의견을 묻지 않고 덥석 후새의 의견이 더 좋다고. 왜? 자기를 추켜 세워주는 말을, 왕의 권위를 세워주십시오. 이 전쟁으로 인해서 당신이 왕이 된 것을 확실하게 백성들한테 보여주십시오. 왜 째째하게 숨어서 일을 처리하려고 합니까? 그것을 좋게 여겼어요. 사실은 안 좋은 전략인데 하나님한테 묻지도 않았고. 할렐루야. 다윗의 실패는 공평과 정의로 백성들을 다스리지 않았고 또 가까이 있는 사람을 봐줬어요. 자기 자녀들이니까 그냥 방치했어요, 문제를. 그래서 이 일이 커졌어요. 압살롬 마음속에 살기를 심어줬어요. 모반할 수 있는 마음을 빌미를 제공했어요. 다말의 마음을 성폭행을 당했는데 자기 딸인데 위로해주지 않았어요. 암논 첫째 왕자 할지라도 강하게 권징을 주어서 벌을 주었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일이 커진 겁니다. 다윗의 왕권의 위기입니다. 잠언에 보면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백발, 흰 머리가 많은 것이, 나이가 많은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화, 영화롭게 하는 면류관, 승리가 될 것인가.
나이가 많이 들면은 지혜가 많습니다. 계책도 많이 있습니다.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나의 지략을 의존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쓴맛 단맛을 많이 보아서 하나님이 얼마나 무서운 분이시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많이 참 지혜인 것을 알게 됩니다. 인생에 여유가 생깁니다. 부드러움과 관대함이 생깁니다. 또한 공평과 정의로워야 해야 될 때 칼과 같이 딱 양보하지 않을 것을 양보하지 않고 딱 의견을 관철하는 지략이 있습니다. 담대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실패를 보면서 다윗의 순종을 보면서 여러분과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 자신들을 돌아보십시오. 칼을 갈지 않으면 칼이 무디어서 쓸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칼을 갈아야만이, 말씀과 기도로 묵상하고 기도해야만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갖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과 다 친하게 지낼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해야 될 사람이 있고 그냥 중간에 있어야 할 사람이 있고 멀리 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면서 거짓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다르고 속다르게 하는 것이 정치인, 정치인 그리스도인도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고난과 어려울 때 함께하는 친구가 진짜 친구입니다. 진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떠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남아있는 친구가 나의 친구입니다. 진짜 친구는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려울 때 함께하는 동역자들을 눈여겨보십시오. 그들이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붙여준 참된 동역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실패를 보면서 우리가 힘들었을 때는 하나님께 믿음이 충만하고 좋았지만 왕궁에 살면서 영적으로 느슨해진 다윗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다윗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더 바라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